전통과 격식, 귀하디 귀한 궁중 반상기. 그런데 너무 비싸고 비싸고 또 비싸다. 그릇 몇 개 수십만 원. 그래서 가격을 확 찢어버렸다. 돈만 있다면 꼭 갖고 싶은 must have 아이템. 백화점 고급 한식당에서나 보던 그 궁중 반상기, 꿈에 그리던 그 궁중 반상기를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균에 강하고 위생적이고 반영구적인 스테인리스, 여기에 의료기, 항공 우주선 제작에 사용되는 인체 친화적 소재, 비싸고 귀한 타이타늄을 입혔다. 궁중 반상기 세트. 유리나 도자기처럼 깨지지 않고 플라스틱처럼 변형되거나 환경 문제, 위생 문제 없는 튼튼하고 안전한 소재. 진공 이중 겹으로 뛰어난 보온, 보냉 효과. 펄펄 끓는 물 가득 붓고 손을 대도 뜨겁지 않은 마법. 내식성, 내구성이 좋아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 게다가 어떤 음식을 놓더라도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안전성에 편의성, 보온, 보냉까지 가능한 궁중 반상기 세트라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아닙니다. 밥공기, 국대접, 수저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몇만 원 하는 고급 밥공기 뚜껑 하나 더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더블 찬스! 이 인 세트 시 만원 파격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고급 밥공기 뚜껑 두 개 더 특별 증정. 밥공기, 국대접, 숟가락, 젓가락, 각종 찬기, 옥면기까지 풀로 구성된 풀세트가 구만 구천구백 원. 잠깐, 지금 방송 중 풀세트를 구매하시면 고급 밥공기 뚜껑 두 개 칠만 원 상당 특대형 수라접시 하나 더, 총 세 개 특별 증정. 균에 강하고 위생적이고 인체 친화적 소재, 비싸고 귀한 타이타늄을 입혔다. 궁중 반상기 세트. 유리나 도자기처럼 깨지지 않고 플라스틱처럼 변형되거나 환경문제, 위생문제 없는 튼튼하고 안전한 소재. 진공 이중 겹으로 뛰어난 보온, 보냉 효과. 내식성, 내구성이 좋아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 게다가 어떤 음식을 놓더라도 고급스럽고 예쁘게 잘 어울립니다. 안전성에 편의성, 보온, 보냉까지 가능한 궁중 반상기 세트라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아닙니다. 밥공기, 국대접, 수저 세트 이만 구천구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몇만 원 하는 고급 밥공기 뚜껑 하나 더 이만 구천구백 원.
여기에 더블 찬스! 이 인 세트 시 만원 파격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고급 밥공기 뚜껑 두 개 더 특별 증정! 밥공기, 국대적, 숟가락, 젓가락, 각종 찬기, 목면기까지 풀로 구성된 풀세트가 만 구천구백 원. 잠깐, 지금 방송 중 풀세트를 구매하시면 고급 밥공기 뚜껑 두 개 칠만 원 상당 특대형 수라 접시 하나 더, 총 세 개 특별 증정! 균에 강하고 위생적이고 인체 친화적 소재, 비싸고 귀한 타이타늄을 입혔다. 궁중반상기 세트, 돈만 있다면 꼭 갖고 싶은 must have 아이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